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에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오늘도 말씀 배경에 대한 설명이 필요한데요. 여러분 혹시 예전에 흥행을 했던 이 마션이라는 영화 아십니까? 이게 화성에 탐사를 하러 갔던 그 우주인이 화성에 혼자 조난이 되면서 생존해 나가는 과정을 그린 영화거든요. 그런데 거, 거기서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이 뭐냐면, 여러분은 화성이 지구에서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지 아십니까? 여기가 무려 오천육백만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고 지금 개발된 가장 빠른 우선, 우주선으로 가도 이백팔십구 일을 쉬지 않고 가야 되는 굉장히 먼 거리예요. 그러니까 화성에서 지구의 생명을 기대하거나 그 흔적을 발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거기에는 살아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주인공이 그런 땅에서 생존을 해야 되니까 일단 먼저 비닐하우스 같은 공간을 만들어요. 그리고 거기에 공기를 산소를 주입하고 약간의 습기를 뿌린 다음에 거기에 감자를 심어봤어요.
그런데 화성에서 뭘 기대하고 심은 건 아니고 살아야 되니까 절박한 심정에 한번 심어봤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비닐하우스에 가보니 화성에 지구에서 보던 푸른 생명이 쑥 하고 올라와 있는 거예요. 감자 싹이. 그런데 기대도 안 했던 지구의 생명을 화성에서 보니까 주인공이 그 푸른 싹을 보고요, 얼마나 기뻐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화성에서 살아있는 것이 나와 그 푸르른 싹 두 개가 생긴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바울이요, 데살로니가에서 얻은 그리스도인들을 보면서 정말 딱 이 심정이었습니다. 당시에 데살로니가라는 땅은 절대로 영생이나 영적인 싹이 날 수 없는 영적인 화성이었어요. 이 땅의 영적인 환경이라는 건 완전히 돈이 지배하고 있었고 사탄의 공중 권세가 장악을 했기 때문에 설마 이 땅에서 하나님을 고백하고 천국을 믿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안 했어요. 그래도 바울은 받은 사명이 있기 때문에 복음을 뿌려본 거예요. 그런데 세상에 어느 날 와보니까 완전한 복음의 불모지에 푸른 영적 싹이 쑥 하고 올라와 있는 거예요. 아주 연약하긴 하지만 로마 황제가 아니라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그 한 사람이 나타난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요, 그 땅에서 올라온 영생의 싹을 보고 얼마나 기뻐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팔 절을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말씀을 보면 느끼시겠지만 바울은 이 척박한 땅에서 얻은 생명들을 정말 정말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벌어진 기가 막힌 상황이 뭐냐면 바울이 어느 날 이토록 사랑했던 구원의 성도들을 두고 고린도로 떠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왜 바울은 이토록 사랑했던 성도들을 떠나야만 했는가? 제가 말씀드렸듯이 데살로니가는 영생의 싹이 날 수 없는 영적인 화성이고 하늘문이 완전히 닫혀버린 사탄의 영역이었거든요. 그런데 또 절묘한 건 사탄이 이 땅 사람들로 하여금 우리가 굉장히 영적이라고 생각하게 만드는데 성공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사람들은 자기가 자기한테 속아서 내 진짜 정체가 뭔지도 모르고 자기 운명이 어떻게 될지 까맣게 모르고 있는 거예요. 아무도.
그러니까 이 데살로, 데살로니가는요, 사탄이 공중권세를 장악한 몇 안 되는 지구상의 땅 중에 하나였어요. 그런데 사탄이 이런 땅에서 악한 자기의 정체를 숨길 때 주로 쓰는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나와 다른 존재를 절대 용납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예를 들어서 뇌물을 안 받는 사람이 존재하는 곳에서 뇌물 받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그때는 뇌물이 죄라는 걸 분별하는 게 가능해집니다. 그런데 그 무리 안에서 뇌물을 받지 않았던 그 한 사람이 사라진다. 그리고 모두가 뇌물을 받게 됐다. 그러면 이제 그건 뇌물이 아니라 관행이나 상부상조라는 단어로 바뀌는 거예요. 또 장사를 할 때 정직하게 거래하는 사람도 존재하는데 속이는 사람도 함께 있다. 그러면 그 속임이 죄라는 걸 분별하는 게 쉬운데 정직하게 장사하던 그 한 사람이 사라지고 모두가 거짓말에 동참하면 이제 그건 거짓말이 아니라 협상의 기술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소돔과 고모라처럼 어떤 영역 안에 말씀대로 사는 그 한 사람만 존재하고 있어도 사탄은 자기 정체를 숨기는 게 너무나 힘들어져요. 그런데 말씀대로 사는 그 한 사람만 제거하면 동성애라는 죄도 취향이 되고 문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탄은요, 자기가 사는 그 안에서 말씀대로 사는 그 한 사람을 절대로 용납하지 않아요. 그런데 어느 날 자신이 완전히 장악한 땅에 사도 바울이 오더니 문화와 관행으로 포장했던 모든 죄들을 죄라고 폭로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더 심각한 건 그 말을 듣더니 회개하고 삶을 돌이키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자 사탄이 지배하고 있는 그 땅에서 돈 벌고 정착한 데 성공한 유대인들과 원주민들이 힘을 합쳐서 바울을 모함하고 결국 데살로니가 지방에서 쫓아낸 거예요. 그리고 그게 끝이냐? 그게 아니라 이제는 바울이 없는 교회에 찾아오서는 성도들을 설득하는데 삼 절 말씀처럼 사도 바울이 한 말은 다 뜬구름 잡는 속임수고 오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들이 사실은 너희 돈에 대한 탐심의 마음을 속이고 진리를 말하는 척 속인 거라고. 사실 그들은 너희 돈을 노린 거라고. 이렇게 설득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행위 자체가 정말 이상한 게 뭐냐면 원래 데살로니가라는 지역의 특징이 포용이에요. 누가 누구를 향해서 틀렸다고 말하는 법도 없고 네 종교 내 종교 가르면서 싸우는 법이 없는 땅입니다. 여러분, 정치인들이 표 준다고 하면 교회 가서 예배도 드리고 법당 가서 불공도 드리는 것처럼 이 사람들은 원래 거래하고 돈 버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돈만 벌 수 있으면 쓸데없이 영적인 문제로 싸우거나 남을 반대하는 일이 없어요. 그냥 두루두루 잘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이 데살로니가라는 땅에서 유일하게 반대당하고 네가 틀렸다고 설득당한 종교가 뭐냐? 그게 기독교밖에 없는 거예요. 왜입니까? 거기 존재했던 수많은 종교 중에 오직 복음만이 사탄의 정체를 드러나고 그 땅의 육적 질서를 흔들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악하고 음란한 세, 세상과 가정에서 갈등이 있고 반대를 당했다면 그는 진리 가운데 바른 생활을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의를 위하여 받는 박해가 팔복 중에 하나로 자리 잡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죄와 사이가 좋은 복음은 없는 거예요. 사탄과 대화가 되는 교회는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내가 떠나고 없는 교회에서 흔들리고 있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향해서 너희가 지켜야 될 진리가 뭔지를 다시 확인하고 그들을 권면하기 위해서 오늘 편지를 쓴 겁니다. 그럼 오늘 사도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의 형제들에게 반드시 지켜내라고 권면하는 이 말씀의 진리가 뭡니까? 오늘은 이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우리가 지금 굉장히 오해하고 있는 곤충이 하나 있어요. 그게 바로 매미거든요. 왜 우리가 매미에 대해서 심각한 오해를 하고 있는가? 살면서 우리가 유일하게 만나게 되는 매미의 모습은 뜨거운 여름에 날개를 달고 하늘을 날면서 높은 나무에 붙은 다음 큰 소리로 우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눈으로 보는 매미의 모습이 이거밖에 없으니까 우리는 매미를 생각할 때, 아, 매미는 하늘의 존재구나, 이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여름이 되면야 나무마다 매미가 붙어서 시끄럽게 울어대는데 여름만 지나면 거짓말처럼 매미가 싹 사라지잖아요. 그러면 여름이 아닐 때 매미는 도대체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여기에 매미에 대한 우리의 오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원래 매미는요, 하늘에서 사는 하늘의 존재가 아니고요, 땅 속에 사는 땅의 존재예요. 왜냐? 원래 매미는 굼벵이의 형태로 땅 속에 살면서 식물 속에 있는 물을 먹고 사는데 땅 속에서 사는 기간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무려 칠 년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매미는 일생 전체를 땅 속에서 사는 거예요. 그런데 땅 속에 살던 매미가 죽기 직전에 잠깐 하는 일이 뭔지 아세요? 매미가 누에 고치 속으로 들어가요. 그 다음에 날개를 달고 나와서는 일평생 처음 땅을 떠나서 낯선 하늘로 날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평생 살던 내 고향 땅을 떠나서 하늘로 가야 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생명을 낳는 번식을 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매미가 여름 내내 울어대는 이유가 뭐냐면 번식을 위해서 수컷이 암, 암컷을 부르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날개를 달고 하늘에서 사는 기간이 얼마냐? 칠 년 인생 중에서 딱 한 달이에요. 그런데 한 달 동안 짝짓기라는 사명을 다하잖아요. 그럼 그 사명이 끝나는 날 매미는 나무에서 떨어져서 그대로 죽습니다. 그런데 죽을 때도요, 모든 매미는 배 쪽이 하늘로 올라간 모습으로 죽는데 또 이걸 보고 어떤 사람들은 매미가 하늘을 보고 죽는다고 오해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틀렸습니다. 매미의 눈은 등에 달려 있거든요. 그러니까 땅속의 고향인 매미는 잠깐 사명 때문에 하늘로 올라왔다가 사명이 끝나면 다시 내 고향인 땅을 보고 죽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매미는 철저하게 땅속의 존재인데 우리는 잠깐 사명 때문에 잠깐 하늘로 온 매미의 모습만 보고 매미가 하늘에 속한 곤충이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하는 말이 이겁니다. 십이 절을 보면 바울은 원래 사람의 정체가 뭐냐 하는 것을 정확히 말해요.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정말 오늘은 이 한 줄의 말씀이 너무 중요한데요. 원래 하나님이 사람을 부르실 때 어디로 불렀는지 아십니까? 자기 나라, 즉 하늘에 있는 하나님 나라와 영광에 이르도록 불렀다라는 거예요. 그게 사람이에요. 원래 사람의 본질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영원히 살아야 되는 하늘의 존재로 부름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영원히 하늘에서 사는 우리가 아주 잠깐 이 땅에 보냄을 받은 이유가 뭡니까? 이 땅에서 해야 될 사명이 있기 때문이에요. 사명이 없었으면 이 땅에 올 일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 땅에서 우리가 해야 되는 사명이 뭡니까? 다시 매미를 가만히 보면요, 한평생 땅속에서 살다가 딱 한 달만 하늘에 올라오거든요. 그런데 하늘에 와서 하는 유일한 일이 뭔지 아십니까? 땅속에 뿌릴 새 생명을 낳고 바로 죽어요. 이렇게 땅이 고향인 매미는요, 하늘에 와서 생명을 낳는 일 외에는 더 많은 소유를 위해 욕심을 부린다든지 경쟁하면서 싸운다든지 이런 하늘의 일은 일체하지 않아요. 철저하게 땅을 위한 사명만 감당하다가 다시 땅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늘의 사람인 우리가 왜 이 땅에 왔습니까? 그건 칠 절 팔 절 말씀처럼 유모가 자녀를 기른 것 같이 복음과 자기 목숨으로 하늘의 생명을 낳기 위해서 이 땅에 잠시 온 거예요. 이 땅에 보냄받은 이유는 진짜 그거 딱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성도로 부름받았을 때 성도의 사명이 뭡니까? 그것은 또 다른 성도를 낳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믿는 사람을 만나서 신가정을 꾸렸어요. 그럼 이 신가정의 사명이 뭡니까? 또 다른 신가정을 낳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에 우리가 모여서 하나의 교회가 세워졌어요. 그럼 그 교회의 사명은 뭡니까? 또 다른 교회를 낳는 거예요. 여러분, 하늘의 사람이 이 땅에 잠깐 온 이유는 소유하기 위함이 아니라 낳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하늘 사람의 합당한 삶이라는 것은 생명 낳는 목적에 합당한 삶을 살다가 하늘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데살로니가를 장악한 사탄이 사람들에게 속이는 가치관이 뭡니까? 너는 땅의 사람이고 이 땅에서 더 많은 소유를 하기, 하기 위해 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데 이 말이 한편으로 맞는 게, 만약 매미가 하늘에서 칠 년 살고 땅에서 한 달만 사는 존재라면 하늘에 올인하는 게 맞죠. 그리고 하늘의 것을 쌓아야죠. 그런데 매미가 하늘에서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고 낳는 사명만 감당하다가 다시 땅으로 돌아가는 이유가 뭐냐면 내 고향이 땅이기 때문이에요. 마찬가지로 어떤 사람이 하늘의 사람이 아니면 땅에 올인하는 게 맞고, 오늘도 땅의 것을 더 많이 소유하기 위해서 신앙도 원칙도 없이 불의하게 사는 게 맞죠. 그러니까 오늘 데살로니가에서 벌어지고 있는 수많은 일들은 땅이 내 고향이라는 정체성에 합당한 행동들이에요. 그런데 오늘 바울이 말하는 게 뭡니까? 하늘이 나의 고향인 사람은 사명 때문에 잠깐 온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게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장사하면서 거짓말을 안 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예수 믿는 나는 정직하게 물건을 팔아요. 이유가 뭐냐? 나는 하늘의 사람이기 때문에 하늘에 합당한 행동을 하는 거예요. 오늘 내가 말씀대로 사느라 이익을 포기하는 이유가 뭐냐? 그게 내 정체성에 합당한 행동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교리가 아니라 삶을 말하고 적용을 말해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내 삶이 내 정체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매미도 자기 소속에 맞는 행동을 하는데 하물며 사람이 자기 소속에 맞지 않는 행동을 하겠습니까? 여러분, 그 사람이 땅에서 어떻게 사는지를 보면 자기 소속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우리는 하늘의 사람이기 때문에 이 땅에 낳으러 왔지 쌓거나 소유하러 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이렇게 말했을 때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한 말이 뭔지 아십니까? 일 절에 말하는 것처럼 그런 말만큼 헛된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말 듣다가 하늘에서 쌀이 떨어지니? 그런 말 듣다가 알거지 된다라는 거예요. 남들 다 부자 될 때 너만 쪽, 쪽박찬다 이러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바울이 단호하게 말하는 게 뭡니까? 오늘 이 복음은 헛되지 않다라는 거예요.
땅의 사람들에게 이 복음은 헛되지만 하늘 사람인 우리는 이 땅에 생명나는 사명을 감당하러 아주 잠깐 왔다가 다시 내 고향인 하늘로, 하늘로 돌아가 거기서 영생하는 존재들이에요. 그러니 오늘도 내 소속과 사명에 합당한 하루를 당당하게 살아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